인간의 가장 강렬한 갈망은 중요한 사람이 되려는 욕망이다. 데일 카네기가 했던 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 아닌 내 스스로에게 중요한 사람이 되고 계신가요? 저는 서른 살 삼 년 차에 대기업을 퇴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회사 밖에서 살아남기 팔 개월 차가 되어가고 있고요. 그래서 좋아하는 일에 한 일 년 정도 수익이 없더라도 올인을 해보자라는 마인드로 당당하게 나왔지만 처음에는 미친 듯이 불안했어요. 소속도 없죠. 월급도 없죠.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하는데 성과는 안 나오니까 정말 답답하고 막 끝도 없이 불안해지는 느낌이었어요. 그렇게 자존감은 미친 듯이 낮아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하는지, 행복한지, 돈은 얼마나 벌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많으실 텐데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지금 어딜 가냐면 사진을 찍으러 가요. 새롭게 기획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그 컨셉에 맞게 사진이 필요했는데 때마침 인스타그램에서 협찬 제의가 온 거죠. 그래서 무료로 사진을 찍으러 서울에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
풀메이크 제대로 했네.
그럼.
와, 컨셉이 제대로입니다. 저, 어, 땀이 나기 시작했죠?
더워요.
여기도 아닌가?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어떻게 찾아주셨어요?
오늘의 사진 장소입니다. 귀여운데?
부숴 먹었네, 저거를.
<laughs> 무슨 느낌이?
감사합니다. 회사 다니면서 육 개월 이상을 고민을 했었어요. 그러던 중에 내 생각이랑 경험을 컨텐츠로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, 회사를 다니면서 퇴근한 다음에 시간을 투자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저는 이 일이 맞다라는 확신이 들었고 도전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그렇게 제가 충격받은 게 있는데, 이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선 덜 좋아하는 이 팔십 퍼센트를 버텨내야 된다라는 거였어요. 김미경 선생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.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강의하기지만 세상에서 가장 하기 싫은 게 강의 준비하는 거다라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반복적이고 내 삶에 큰 의미가 없는 일들이 싫어서 퇴사를 했는데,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도 이 전체가 좋아하는 일로 채워져 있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가 덜 좋아하는 일이고 이십 퍼센트만이 진짜 좋아하는 일이었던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 경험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 좋지만 저의 이 경험들을 정리해서 전자책으로 쓰는 건 정말 죽어도 싫고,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건 좋아하지만 그 세미나를 위해서 대본을 쓰고 몇 주 동안 집에서 밖에서 이걸 준비하는 건 죽어도 싫은, 이렇게 이 좋아하는 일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덜 좋아하는 팔십 퍼센트를 깨부셔야 이 이십 퍼센트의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직접 해보고 알게 된 거죠. 실제로 하기 전엔 알 수가 없어요, 정말. 여러분, 이제 촬영이 끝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프로젝트 관련된 회의를 하려고 하고, 그래서 지금 카페를 이제 가보려고요.
네.
만 사백 원 결제 도와드려요.
지금 아직 멀었.
그 유니버스 브랜딩을 했을 때 불편한 진실이긴 한데 파트가 딱딱딱 나눠져 있는 게 베스트라는 생각은 하거든요. 그때 집중도 확 깨지더라고요.
다른 건 집에 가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브랜드만 찾아준다? 아, 좋은 것 같아요.
그 마, 자리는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가는 게
이게 너무 재밌는 건 이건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렇게 머리 싸매고 이러는 건 솔직히 좀 머리 아프잖아요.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더 디벨롭을 해야 되지? 계속 막 digging하는 건 너무 힘든데 어쨌든 이걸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일, 그게 엄청 큰 것 같아요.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좋아하는 것도 일이 되면 싫어진다. 이 말처럼 생각보다 이걸 오랫동안 지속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흥미를 빠르게 잃어버리는 거죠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팔십 퍼센트 이 덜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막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. 내가 만든 컨텐츠나 무언가가 비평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벌어진다던가 이런 등의 많은 일들이 있겠죠. 그래서 만약에 금방 포기하게 된다면 저와 제 주변 분들의 경험에 따르면 그건 단지 빛나 보여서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게 멋있어서 그렇게 흥미가 생겼던 거지 내가 진심으로 좋아했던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. 흥미와 좋아하는 거는 정말 다릅니다. 정말 다르더라고요. 어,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좋아하는 일이라고 착각을 했던 겁니다.
저는 지금 콘텐츠를 만드는 게 제일 재밌고 좋아요. 내가 뭔가 창조하는 것도 좋고 사람들이 도움을 얻었다고 하면 거기서 이제 좀 더 이루 말할 수 없는 뿌듯함이 있고. 음.
덜 좋아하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.
맞지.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가 있고 사람들이 원하는 콘텐츠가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하고 싶은데 솔직히 이게 더 말하고 싶잖아요. 난 내 얘기를 더 하고 싶.
그쵸.
이거의 괴리감? 해야 되는 거랑 하고 싶은 거 사이의 괴리감?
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그러면 그 좋아하는 일인 걸 어떻게 판단하는데 어떻게 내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, 저는 이 순서대로 찾았어요. 첫 번째, 좋아하는 일로 생각되는 걸 해본다. 두 번째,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내 안에서 찾는다. 세 번째, 덜 좋아하는 일들을 이겨낸다. 네 번째, 실력이 오른다. 다섯 번째, 이제서야 진짜로 내가 올인하고 싶은 일이 된다. 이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선 덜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걸 기꺼이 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why, 나만의 이유를 찾아야 했던 거죠.
옛날에는 덜 좋아하는 일을 하려면 아휴 하면서 했거든요.
진짜 하기 싫다 막 이랬잖아요.
음.
예.
어쨌든 해야 되니까 했는데 지금은 덜 좋아하는 일을 하더라도 내가 이걸 함으로써 어쨌든 난 발전할 걸 아니까 이거 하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이러면서 좀 할 수 있어요.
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게 컨텐츠를 기획하는 일이었던 거고, 그리고 이걸 하는 목적은 원하는 시간 원하는 곳에 가서 노트북을 딱 열면 그곳이 내 직장이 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살기 위해서라는 분명한 목적성이 있었던 거죠. 이게 명확하다 보니까 제가 상대적으로 덜 좋아하는 자막 입히고 뭐 세미나 준비하고 전자책 쓰고 이런 것들을 기꺼이 하면서 실력이 올라갔고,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게 좋아하는 일이 됐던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었던 거죠. 이 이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급격하게 빠르게 무너지더라고요.
좋아하는 걸 찾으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이거에 등 떠밀려서 허겁지겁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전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게 가, 가짜 열정이 되는 거고, 빨리 하지 않아도 되니까 과정을 좀 천천히 곱씹어 가면서 내가 이걸 정말 좋아하나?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아니 지금 퇴근 시간대 예전 직장에 왔는데 아, 사람 너무 많네. 내가 이 시간대 여기를 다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레전드네요 역시. 여기서 회식도 자주 했었는데 엄청 친했던 회사 친한 형을 만나러 왔어요. 오랜만에 근황 토크도 하고 얼굴도 보고 겸사겸사 하러 왔습니다. 어, 화면에 노출되는 걸 꺼려하셔서 담지는 못했지만 이분은 아까 전 인턴님과 저와 다르게 원래 좋아하는 건 따로 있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의미를 찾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일이 좋아지게 된 케이스였던 거죠. 이번 컨텐츠에서 처음 했던 말을 기억하시나요? 인간의 가장 강렬한 갈망은 중요한 사람이 되려는 욕망이다. 저는 이 말처럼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대기업에 들어갔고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한 일을 맡고 싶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된 거죠. 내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건 내 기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시선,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 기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준에서 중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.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행동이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어, 삼 년 차에 알게 됐던 거죠. 물론 이 사회적인 지위랑 소속이 본인의 why, 본인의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면 상관없습니다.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은 다른 사람의 시선과 외부적인 요소가 아닌 내부적인 요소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, 내가 중요해지는 일을 찾아야 한다라는 거였어요. 그리고 그걸 발견할 때 결국 내 스스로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나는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지금 배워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있으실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진짜로 내가 좋아하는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. 이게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겠어요? 아까 말씀드렸던 이 대 팔 법칙처럼 내가 한번 해봐야지 덜 좋아하는 일들이 어떤 게 있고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게 어떤 건지 이 안에서도 나뉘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셔야지 <laughs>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길에 대한 확신을 어떻게 갖게 됐냐면, 저는 취업을 하기 전에 컨텐츠를 기획을 했었어요. 유튜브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회사 안에서도 컨텐츠를 기획했다 보니까 이 일 자체가 재밌는 거죠. 그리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선 내가 어떤 걸 감수해야 될지도 알았기 때문에, 물론 뭐 실제로 전업으로 하다 보니까 <laughs> 예상하지 못했던 뭐 전자책이나 세미나 이런 것들이 터져 나오게 되긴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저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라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직업을 가졌고요. 지금 팔 개월 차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 일을 하면 하면 할수록 내가 바라는, 내가 원하는 내 모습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말처럼 여러분들은 내 스스로에게 중요한 사람이 되어가고 계신가요? 이거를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역시도 제 스스로에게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중요한 사람이 되어가기 위해서 그 과정들을 끊임없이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와 같이 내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이 커밍쏜 만들어 나가 봐요. 그러면 오늘 컨텐츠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상 끝!